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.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. I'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. Hey, swing those hips around.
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어, 조코피티비 조현일입니다. 자, 이번 시즌을 굉장히 뜨겁게 달궜던 어, 미드시즌 트레이드. 어, 저희 뭐 조코피티비의 조회수도 또 구독자 수도 상당히 떡상하게 만들었던 에, 그런 이벤트였는데, 자, 이제 시즌이 끝나가는 시점에 에, 이 역대급 트레이드의 에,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나 가장 먼저 나와야 될 건 아, 루카 돈치치와 앤서니 데이비스의 트레이드죠. 뭐 맞트레이드는 아닙니다만 뭐 지면 관계상, 에, 그리고 또 분량 관계상 아, 맥스 크리스티 같은 선수들은 빼고 아, 굵직굵직한 선수들 위주로 한번 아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루카 돈치치와 앤서니 데이비스가 트레이드가 됐었죠. 네, 루카 돈치치는 어, 트레이드 전 어, 댈러스에서 출장을 했을 때 십삼 승 구 패, 뭐 성적이 그렇게 좋지는 못했습니다. 스물두 경기 삼십오 점 오 분을 뛰면서 이십팔 점 일 득점, 팔 점 삼 리바운드를 기록을 했지만 아, 야투 효율이 좀 다소 떨어졌었고, 네, 그리고 종아리 부상이 겹치면서 어, 굉장히 긴 시간을 결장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트레이드 이후에 어, 레이커스로 결국 어, 가게 됐는데, 어, 레이커스의 성적은 십육 승 십 패입니다. 예, 그리고 스물여섯 경기에서 삼십오 점 이 분 뛰면서 득점은 살짝 떨어졌고 리바운드 어시스트 소폭 하락했습니다만, 아, 그래도 어, 떨어졌던 필드골 성공률을 서서히 끌어올리고 있고, 또, 어, 레이커스는 이 돈치치 합류에 발맞춰서 서부 컨퍼런스 상위 시드를 거의 확정해 가고 있습니다. 긍정적인 결과라고 봐야겠죠. 예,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홈 첫 두 경기를 어, 자신들의 안방에서 한 경우가 많지 않았는데, 일단은, 어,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홈코트 어드밴티지는 거의, 어, 거머쥐기 직전이고요. 어, 레이커스는 충분히 돈치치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. 아, 특히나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에서 현재 뭐 덴버 너게츠, 그 다음에 골든스테이트, 미네소타, 엘에이 클리퍼스, 뭐 멤피스 여러 팀들이 어, 현재 상위 시드를 놓고 싸우고 있고 또 최소 육 번 시드 이상을 노리고 있는데, 레이커스는 그래도 현재까지는 이 다섯 팀에 비해서는 약간의 여유가 있습니다. 결국 돈치치가 들어오면서 아, 르브론 제임스의 부담이 줄었고 또 아, 오스틴 리브스와의 이런 궁합, 뭐 페어링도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앤서니 데이비스 한번 볼까요? 네, 앤서니 데이비스 어, 출장했을 때 레이커스의 성적은 이십사 승 십팔 패였습니다. 그리고 마흔두 경기에서 평균 이십오 점 칠 득점, 리바운드 십일 점 구 개, 예, 어시스트 삼 점 사 개, 일 점 삼 스틸, 이 점 일 블락, 필드골 오십삼 퍼센트, 상당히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. 자, 그런데 데이비스가 빠졌을 때 또, 어, 트레이드가 일어나기 전에 레이커스의 수비가 오히려 더 살아나는 효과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데이비스가 있을 때는 뒤로 처지면서 페인트 존을 보호하는 디펜스를 했다면, 제이제이 레딕 감독은 데이비스가 빠졌을 때는 풀 스위치를 가져왔습니다. 누가 누구를 만나도 다 스위치해라. 밴더빌트 있고 도리안 피니 스미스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 스위치 디펜스를 했을 때 레이커스의 defensive rating이 좋았어요. 그래서 데이비스가 출전했을 때는 생각보다 성적은 좋지 못했습니다. 자, 트레이드가 되면서 앤서니 데이비스가 어, 바로 부상을 입습니다. 첫 경기에서 바로 사타구니를 잡고, 예, 결국 쓰러지고 말았는데, 그래도 이 앤서니 데이비스가 뛰었던 일곱 경기에서는 댈러스가 네, 오 승 이 패로 상당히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. 아, 일곱 경기일 따름이지만, 아, 평균 이십구 분 뛰면서 이십 점 육 득점, 구 점 육 리바운드, 삼 점 사 어시스트, 필드골이 떨어져 있는데 이건 결국 장기 부상을 당하고 돌아와서 야투 감각이 좋지 못했어요. 예, 그래서 사십오 점 오 퍼센트는 우리가 알던 앤서니 데이비스는 아니지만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건, 자, 물론 뭐 스케줄의 강도도 봐야겠지만, 야, 데이비스의 유무는 진짜 그 팀의 승률을 또 이렇게, 예, 좌지우지할 수 있구나. 레이커스에서는 오히려 별로였지만, 어, 댈러스에서는 데이비스가 뛰었을 때 유의미하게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. 자, 그리고 레이커스 현재 서부 컨퍼런스 삼 위입니다. 사십팔 승 삼십일 패, 예, 현재 사 위 엘에이 클리퍼스, 덴버 너게츠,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, 멤피스까지 어, 이 네 팀보다 한 경기 더 앞서 있어요. 그리고 남은 세 경기 가운데 이 승을 거두면 자력으로 삼 번 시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남은 세 경기가 상당히 중요하죠. 아, 돈치치 합류 이전까지는 삼십일 승 십구 패였는데, 예, 합류 이후에는 아, 십칠 승 십이 패. 뭐 어마어마하게 유의미한 성과가 뭐 있었던 건 아닙니다만, 예, 그래도 상위 시드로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로 진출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돈치치의 트레이드는 성공적이었다. 당장만 보더라도 어, 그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죠. 자, 레이커스 같은 경우에는, 어, 에이디가 나가면서 골밑에 커다란 구멍이 생긴 건 사실이었습니다. 그리고 마크 윌리엄스의 트레이드가 결국 취소되면서, 어, 레이커스는 마땅한 빅 맨이 굉장히 모자란 상황이었습니다. 알렉스 렌 데려왔지만 뭐 기대 이하였고, 아, 트레이 제미슨 삼 세는 정규 시즌 때 잠깐 잠깐 쓸 수는 있지만 뭐 플레이오프에서 유의미한 성과를 기대하기에는 애초에 무게감이 낮습니다. 결국 잭슨 헤이즈의 step up이 필요했는데 다행히 헤이즈가 잘해주고 있고, 또 하치무라도 아, 부상이 잦긴 했습니다만 그래도, 어, 사 번 포지션에서, 어, 맹활약을 했습니다. 자, 골밑에 커다란 구멍이 생겼지만 결국 다른 선수들의 활약으로 공백 최소화하게 됐고요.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은 세 경기에서 이 승을 추가하면, 아, 플레이오프 서부 컨퍼런스 삼 번 시드를 확정할 수 있습니다. 자, 댈러스를 살펴보면 현재 서부 컨퍼런스, 아, 십 위를 달리고 있고요. 아, 구 위 새크라멘토 킹스와 승차가 한 경기입니다. 그러니까 구 위와 십 위의 플레인 토너먼트를 홈에서 치르기 위해서는 댈러스가 남은 경기를 다 이기면서 새크라멘토를 끌어내려야 되는데, 어, 쉽지는 않습니다. 자, 에이디 합류 이전까지는 이십칠 승 이십오 패였는데 합류 후에 십일 승 십육 패가 됐고요. 에이디가 합류하면서 댈러스는 골밑 수비의 강화, 예, 그리고 또 카이리 어빙과의 그런 연계 플레이를 기대했지만, 예, 결국 어빙은 시즌 아웃 부상을 입고 말았고, 또 이 앤서니 데이비스는 댈러스 데뷔전에서 큰 부상을 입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스물아홉 경기 가운데 스물두 게임을 결장을 했고요. 자, 하지만 어, 데이비스가 뛰었을 때 성과는 더 좋았고 또 경쟁팀들의 부진으로 어, 현재 서부 컨퍼런스 어, play-in 토너먼트를 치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죠. 자, 지미 버틀러 그리고 앤드류 위긴스, 또 이 트레이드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아, 지미 버틀러 어, 트레이드 이전까지 마이애미의 성적은 출전했을 때 십삼 승 십이 패였습니다. 자, 하지만 뭐 마지막에는 태업을 했었고요. 스물다섯 경기 삼십 점 육 분 뛰면서 어, 마이애미 이적 이후에 가장 낮은 어, 평균 기록에 머물렀습니다. 뭐 필드골도 좋았고 삼 점도 삼십육 점 일 퍼센트였지만 이미 unhappy였고 마이애미에서는 마음이 떠난 지가 오래였습니다. 자, 트레이드 이후에 워리어스가 완전히 달라졌죠. 훨씬 더 워리어스의 다양한 옵션을 제공했고 그리고 버틀러가 합류하면서 또 위긴스가 빠지면서 모제스 무디, 포젬스키 같은 영건들도 함께 살아났죠. 자, 버틀러가 마이애미를 떠나면서 일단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서부 컨퍼런스 육 위, 예, 버틀러를 영입한 골든스테이트는 현재 사십칠 승 삼십이 패를 기록하고 있고요. 버틀러 합류 이전에는 이십오 승 이십육 패였는데 버틀러가 합류하고 나서는 이십이 승 육 패가 됐습니다. 완전히 뭐, 어, 달라진 팀이 된 거죠. 그 덕분에 예, 오늘 경기 현재까지 서부 컨퍼런스 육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tiebreaker가 다 동률이었을 때 골든스테이트는 육 번 시드를 차지할 수 있어요. 예, 그만큼 현재 예, 플레이오프 직행을 위한 유리한 고지에 올라섰고요. 어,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버틀러가 들어오면서 수비와 공격력이 대폭 향상됐습니다. 동시에 올라선 거죠. 올 시즌의 골든스테이트를 규정하자면 공격팀보다는 수비팀입니다. 아, defensive rating이 계속해서 top seven 안에 들고 있는데 반대로 미진했던 게 공격력이라면 버틀러가 다양한 옵션을 주고 있고요. 그리고 약점이던 자유투가 버틀러 합류 이후에 강점으로 바뀌었습니다. 버틀러가 합류하기 이전까지는 골든스테이트가 자유투를 이십 점 사 개를 던져서 열네 개 정도 넣었어요. 자유투 성공률이 칠십이 퍼센트였는데 합류하고 나서는 이십사 점 사 개, 평균 네 개나 더 던지고 있고요. 성공 개수가 무려 이십 점 일 개가 됐어요. 그러니까 매 경기 자유투로 버틀러가 합류하고 나서 워리어스는 이십 점을 넣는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성공률이 팔십이 점 사 퍼센트니까 십 퍼센트 이상 오른 거죠. 그 덕분에 자유투 마진도 워리어스가 버틀러 합류 이후에 일 위가 됐어요. 완전히 달라진 부분입니다. 앤드류 위긴스와 평균 뭐 득점 리바운드가 비슷하다고 하더라도 이 자유투 지표에서는 버틀러가 완전히 다른 품격을 보여준 거죠. 자, 그 덕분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tiebreaker가 됐을 때, 동률이 됐을 때 워리어스는 육 위를 차지할 수 있어요. 네, 그 덕분에 플레이오프 직행을 노릴 수 있는 상황이 됐죠. 자, 반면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삼십육 승 사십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시카고 불스와 동률이에요. 네, 그리고 애틀란타 호크스와는 한 경기 차이기 때문에 팔 위로 올라갈 수 있지만 지금 위치인 십 위라면 결국 원정에서 play-in 토너먼트를 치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자, 트레이드 이전까지는 이십오 승 이십오 패였는데 트레이드 이후에는 십일 승 십팔 패였습니다. 십 연패 구간이 있었죠. 음, 에릭 스폴스트라 감독에게 가장 긴 연패였고 그 십 연패 기간 때문에 승률은 상당히 좋지 못합니다.
자, 오 할 승률 유지했지만 결국 버틀러 트레이드 이후에 급격히 이 템포 자체가 하락했고요. 결국에는 아, 팔 위가 되던 구 위가 되던 십 위가 되던 에, 플레이오프 직행 티켓을 물 건너 갔고, 아, play-in 토너먼트를 치러야 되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리고 디애런 팍스와 잭 라빈, 네, 서로 맞트레이드가 된 건 아니지만 그냥 편의상 이렇게 할게요. 자, 디애런 팍스, 어, 트레이드 이전까지 새크라멘토 성적은 출장했을 때 이십일 승 이십사 패였습니다. 뭐 딱히 좋지는 못했어요. 마흔다섯 경기에서 이십오 득점, 육 점 일 개 어시스트. 리그에 뭐 이십오 점 넣으면서 어시스트 여섯 개 이상 뿌리고 필드골이 사십칠 퍼센트 육박하는 ball handler는 거의 없습니다. 예, 본인의 실력은 뛰어났지만 팀 성적으로, 어, 연결되진 않았었고요. 어, 트레이드 이후에 샌안토니오 성적, 어, 팍스가 출전했을 때 육 승 십일 패였습니다. 뭐 역시나 좋지 않았죠. 열일곱 경기 뛰면서 평균 득점은 이십 점이 채 안 됐고, 아, 필드골이 사십오 퍼센트, 어시스트는 육 점 팔 개였습니다. 뭐 아직까지는 이제 시작하는 단계고, 예, 그리고 여러 가지 악재가 있었잖아요. 예, 그런 부분들을 또 참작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잭 라빈, 예, 트레이드 이전에 시카고 성적은 십팔 승 이십사 패였고요. 잭 라빈은 마흔두 경기에서 평균 이십사 득점, 필드골이 무려 오십일 점 일 퍼센트, 슈터가 야투 성공률이 오십일 퍼센트가 넘었고요. 삼 점은 무려 사십사 점 육 퍼센트. 효율로 따져놓고 봤을 때 잭 라빈을 올 시즌 뛰어넘을 수 있는 이 번, 삼 번 자원은 거의 없습니다. 그만큼 효율이 대단했었고요. 자, 하지만 시카고는 잭 라빈의 계약을 악성으로 분류하고 너무너무 팔고 싶어 했어요. 그리고 결국 잭 라빈은 시카고를 떠나서 새크라멘토로 갑니다. 어, 트레이드 이후에 새크라멘토 성적은 잭 라빈이 출전했을 때 십삼 승 십육 패였고요. 스물아홉 경기 평균 이십이 점 삼 득점, 그리고 필드골과 삼 점은 거의 시카고 시절과 비슷합니다. 예, 무려 오십일 점 육 퍼센트의 야투, 삼 점이 사십사 점 사 퍼센트. 그러니까 잭 라빈은 시카고에서 새크라멘토로 갔지만 야투 효율 자체는 훨씬 더 좋아졌고, 약간의 볼륨이 떨어졌지만 이거는 뭐 결국 사보니스, 아, 더마 드로잔이랑 좋은 선수가 있다 보니까 아, 기록은 약간의 하락이 있었지만 뭐 전혀, 어, 우려할 만한 사안은 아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자, 팀으로 한번 놓고 보자면 시카고, 새크라멘토, 샌안토니오 요 세 팀을 살펴봐야 되는데, 아, 시카고 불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삼십육 승 사십삼 패입니다. 네, 그래서 동부 컨퍼런스 구 위를 달리고 있고요. 어, 팔 위 애틀란타를 끌어내릴 수도 있지만 십 위 마이애미 히트에게 잡힐 수도 있습니다. 자, 잭 라빈 트레이드 이전까지는 이십일 승 이십구 패였는데 트레이드 이후에는 십오 승 십사 패가 됐습니다. 성적이 더 좋아졌고 승률은 상승했고요. 어, salary cap의 여유분도 확보했습니다. 그리고 뭐 마타스 부젤리스라든지 혹은 뭐 데일런 테리 같은 영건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수 있게 됐죠. 자, 새크라멘토 킹스입니다. 아, 새크라멘토는 현재 삼십구 승 사십 패를 기록하고 있고요. 잭 라빈과 더마 드로잔의 재결합으로도 관심을 모았었죠. 잭 라빈 영입 이전까지의 새크라멘토 성적은 이십사 승 이십사 패였고 트레이드 이후에는 십오 승 십육 패니까 뭐 딱히 큰, 예, 변화는 없었다. 아, 그냥 오 할 승률 정도로 유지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계속해서 시즌 내내 오 할 승률 전후를 유지하면서, 아, 플레인 토너먼트 진출은 확정을 했습니다만 결국 댈러스 매버릭스와의 구 위 십 위 맞대결을 홈에서 하느냐, 아, 아니면 원정에서 하느냐, 즉 구 위냐 십 위냐 이 싸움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샌안토니오입니다. 아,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성적은 현재 삼십이 승 사십칠 패입니다. 아, 플레인 토너먼트 탈락했고요. 어, 서부 컨퍼런스 현재 십삼 위를 달리고 있는데, 음, 이 디애런 팍스를 트레이드하기 전까지는 이십이 승 이십팔 패. 예, 그런데 트레이드 이후에는 십 승 십구 패입니다. 성적이 기대 이하죠. 여러 가지 뭐 악재가 있습니다. 이거는 디애런 팍스가 와서, 어, 승률이 더 나빠진 건 아니고 빅터 웸반야마의 시즌 아웃이 있었고 그 다음에 본인도 시즌 아웃이 됐습니다. 손가락 때문에. 예, 그리고 이제 팍스 이후에 승률 상승을 기대했던 부분들이 자, 이런 주요 선수들의 시즌 아웃 때문에 결국에는 떨어지고 말았는데, 자, 그 탓에 플레이오프와 플레인 토너먼트는 탈락했지만, 아, 디애런 팍스와 연장 계약을 맺고 또 다음 시즌에 빅터 웸반야마, 데빈 바셀, 스테픈 캐슬, 자, 이런 선수들과 함께 한다면 충분히, 예, 반등할 수 있는 여지는 있겠죠. 자, 미드시즌 트레이드는 결국에 정규 시즌이 끝났을 때 그 팀의 성적, 플레이오프 진출 여부, 플레인 토너먼트 진출 여부로 나눌 수밖에 없습니다. 희비가 가장 엇갈리는 게 결국 해당 시즌이라 볼 수밖에 없는데, 에, 당장만 놓고 보자면, 어, 재미를 본 팀과 또 그렇지 못한 팀의 희비가 완전히 엇갈립니다. 자, 하지만 뭐 더 정확한 평가를 내리기 위해서는 또 플레이오프를 지나봐야 되고 또 나아가서 뭐 이, 삼 년 동안의 그런 농사를, 어, 종합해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만, 그래도 시즌이 끝나가는 시점에, 아, 미드시즌 트레이드로 팀을 옮긴 선수들과 그 선수들을 품은 팀의 성적 또 상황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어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. 자, 이상 네, 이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희가, 아, 내일, 아, 드디어 레이커스의 플레이오프 경기 상품 가격과 아, 그 다음에 날짜를 고지할 예정입니다. 이대로라면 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붙을 가능성이 높은데, 아, 내일 또 한번 많은 기대를 또 해주시고요. 아, 그리고 내일 또 라방 진행할 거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사월 십날에 진행하는 라방을 또 빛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 꽉 눌러주시고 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